여기 있는 분들이 아니 가서 봐봐.
야, 얘네들은 오늘 하는 게 낫지.
좀 내 얘기 내 얘기.
다음에 또 오면 두 번 나와야 되는데. 너 애가 바보냐?
아, 이건 아니지.
야, 야, 빨리 찍고 가야지. 그거.
아, 시청률도 이런 식으로 하잖아.
답답하네, 진짜.
뭐, 어, 잠깐 있어봐봐.
아, 왜 멱살 잡어?
멱살, 여기가 멱살이야? 여기가 멱이야?
어?
여기가 멱.
아, 놔봐. 이걸, 이걸 이렇게 웃기려고 하지 말고.
아이고, 나 정말 미치겠네. 이리 와봐봐. 그러면 여기 있는 계신 분들은
어, 진행을 해, 또.
이게 진행이야. 이게 돌아가셨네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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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, 해봐, 해봐.
정말.
뭐,
여기.
둘이
인사부터, 인사부터 해.
하나, 둘, 셋, 넷.
뭐해?
우리 방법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
아, 그냥 우리 쪽으로 쓰고 이쪽으로 쓰면 되잖아. 반 나눠서.
진짜 솔직하게, 진짜 솔직하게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?
아니, 뭐, 다수결이 그런 건 어떻게 해.
아, 그럼 그렇게 해야지 뭐.
뭐, 뭐.
우리 쿨하게 그냥 처음에 올 때 그 목표대로 남자친구 여부만 알아, 알면 됐으니까 알았잖아요.
그래도 뭐.
여기 제작진도 그렇게 하자는데 뭐 그렇게 해야지. 영화. 아니 왜 두꺼비가 있어 밤에.
아, 좀 형, 화장실 좀 가세요.
오늘 한 번을 못 가서, 오늘.
어우, 진짜 방금.
아,
방구 냄새.
어.
야, 조금 꼈어.
야, 우리 저 카메라 처음으로 카메라를 찍다가 어우, 똥 냄새.
아까, 아까 내가, 야, 내가 이렇게 방구를.
나 진짜 내가 프로그램 하다 처음 듣는다. 카메라 감독님이 이걸 하다가 어우, 똥 냄새.
어,
아니,
형, 옛날에 그 조금만 지금은 관뒀는데 코디가 준하 형이 찾으니까 이 형이 방구를 낀 거야.
에이.
그래서 계단 올라가다가 오빠, 어, 어.
이게 관뒀잖아.
그 관뒀잖아.
관뒀잖아.
그러고 삼 주에 관뒀잖아.
야, 남들이 들으면 무슨 방구 때문에 가는 줄 알. 아, 이게 다른 일이 있어갖고. 아, 나 진짜 웃기네.
아, 나 진짜 아직도 그게 아니죠.
나 그리고 자꾸 이런 거.
그 귀여운 코디가 오다가 오빠!
나 이런, 나 야.
어, 어, 어.
야, 니네 자꾸 이러면 나 이런 거 때문에 내 연애가 안 된다고. 너희들 때문에 이게 니네가 조작하는 거 아니야. 아, 그리고 방송에서 자꾸 뭐 노래할 때도 콧소리 이런 거 좀 하지 마.
아, 포장.
아, 코에서 글자가 왜 자꾸 나오냐. 니네는 정말 너무한다. 진짜 사람 되는 게 이게, 야, 배 아프냐? 드라마하고 뮤지컬 하는 게 배 아파?
야, 배 아프냐.
대책 좀 세워주고 나 딴 사람 하지 말고 강복이가 해라. 나 진짜 나 좀 도와줘 연애 조작단 여러분들. 나 결혼 좀 하게 진짜.
그러니까 미리 얘기했잖아.
자꾸 이런 무슨 뭐, 어, 방, 어, 이러면서. 야, 나 포장 좀 좀 잘 좀 해줘요.
뭘로 포장해줄까?
이러면 또, 저, 또 씨지로 이렇게 이상한 거 포장하지 말고.
포장해줘.
아, 정말.
어떻게 알았어? 나 지금 포장지,
아, 얘 지금 표정이 그거였어, 지금. 어떻게 포장해줄까, 저 형을 또.
포장지 해주려고 그랬는데 지금. 포장 이렇게 해주려고 여기다 묶어가지고.
또 포장 이렇게 하고. 아, 정말.